입대해도 머리 자를 필요 없습니다. 군대 입대를 했는데 머리를 왜 잘라? 나는 머리 안 자르는데 내 보직은 머리도 안 자르고 난 사복 입어. 좋아요를 누르는 게 이게 잘 안 돼 있는 것 같아. 그거 하나 눌러주시면 돼요, 선배님들. 김께서 보내주신 사연이고요. 안녕하세요, 자손님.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지금 병역의 의무를 지고 있는 후배님들에게 피해를 줄까 사단과 연대는 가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이전에 꿀보직 1위라고 하신 간부식당병 영상을 잘 보았는데요. 저 정도면은 나도 1위를 할 수 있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 보직은 헌병 파견대 운전병입니다. 헌병 파견대에 대해 간단히 소개하자면 사단본부에 헌병대가 있지만 사단 예하 부대까지는 헌병대가 있지 않아서 파출소 개념으로 소수 인원을 다른 예하 여단, 연대에 하나씩 배치를 하게 됩니다. 거기서 근무하는 병사들을 줄여서 헌파대라고 부르고, 헌파대 운전병의 업무는 담당 수사관님을 모시는 운전병이며 주요 업무는 경찰서 방문, 법원 방문, 타부대 방문, 탈영병 잡으러 가기, 예하부대 공조수사 등이 있습니다. 참고로 이제 상근 같은 경우 출근을 안 할 때 그렇게 또 잡으러 가는 경우도 있나 봐요. 저는 땡 여단에서 근무를 하였고, 헌파대 인원수는 운전병 하나, 행정병 하나, 여단 담당, 수사관 이렇게 해서 3명이 생활을 합니다. 그럼 다른 보직들이 따라올 수 없는 헌파대의 큰 혜택 3가지를 말씀을 드리고 달달한 군생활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모든 병사가 원하는 두발 자유입니다. 야, 진짜 꿀보직 최초 두발 자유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군인인데 머리를 안 밀어, 안 잘라. 헌파대는 두발이 자유입니다. 왜냐하면 헌파대의 운전병의 업무는 수사관을 보좌하며 탈영사건, 군인 범죄 사건 수사, 안전교육, 신고 등의 일에 직접 운전하여 동행하기 때문에 밖에 나가는 일이 대부분이라 두발이 자유라고 합니다. 이게 참고로 2016년이에요. 지금은 바뀌었을 수도 있어. 두 번째는 군복을 입지 않고 싸제 세미 정장을 입습니다. 여러분, 군인이 군복을 안 입고 정장을 입습니다. 밖에 일반 사람들이 입는 그 정장을 입고 다녀요. <laughs> 구두, 코트, 셔츠, 슬랙스 등을 주로 입으며 물론 겨울에도 싸제 패딩을 입습니다. 세탁은 외출 외박 때 집 들려서 빨래를 하거나 부대 세탁기에 돌리고 사무실에서 옷 말리는 식으로 합니다. 이미 이 두 개로 끝난 거 아니야? 두발 자유, 싸제 복장. 세 번째는 지금은 휴대폰을 사용하지만 제가 복무할 때는 16년도, 17년도라서 핸드폰을 쓸 생각조차 하지 못할 때였습니다. 그때 저는 개인 스마트폰을 사용했습니다. 일과 시간이 끝나고 사용했냐고요? 아닙니다. 일과 시간 내내 사용 가능하며 저녁 점호 전까지 사용하였습니다. 주로 수사관님이 호출할 때 저의 핸드폰으로 연락하는 용도로 쓰기 때문에 집에서 핸드폰을 가져오라고 하여 사용하였습니다. 직접 간부가 야, 너 집에 가서 핸드폰 갖고 와. 너 갖고 와서 핸드폰 써. 이거야. 그렇게 저는 카톡도 하고 유튜브는 기본이고 페북, 인스타, 휴대폰 게임 등 안 해본 게 없을 정도로 휴대폰을 질리도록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핸드폰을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 많다는 것은 일이 별로 없다는 뜻이겠죠. 매일 교육하는 것도 아니고 매일 사건 터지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남는 게 시간입니다. 참고로 행정병은 사건 송치와 같은 관련 업무를 하기 때문에 일은 조금 있지만 운전병은 잘 나가질 않으니 할 게 없습니다. <laughs> 할 게 없는데 보직에 왜 있는 거야? <laughs> 도대체 어쩌다 있으니까. 그리고 생활하면서 좋았던 건 첫 번째로는 휴가가 나온다는 점, 두 번째로는 간부들이 제가 사복 입고 다니니까 간부인 줄 알고 저한테 경례를 한다는 점. 하사 소위 이분들은 대부분 경례를 하며 실제로 대위까지 저한테 경례를 했습니다. 소령 중령급들도 저에게는 매우 친절히 대해줬습니다. 거의 뭐 간부 위에 싸제복을 입으니까 초임 간부들은 뭐 하시는 분인가 보다, 뭐 충성 이렇게 경례를 하는 거지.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당연히 훈련은 거의 없으며 또한 수사관님이 타 부대나 사건 장소로 가거나 오라고 지시하면 병인데도 불구하고 혼자 차 끌고 위병소를 통과할 수 있는 특권. 그러니까 간부가 옆에 없어. <laughs> 간부가 없고 머리 길고 정장 입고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위병소가 자동으로 열리는 거야. 그냥 병인데. 또 겨울에 패딩 입고 타부대 병사 식당 방문하면 모든 병사들의 관심과 이목이 끈다는 점. 이거는 100% 쳐다볼 것 같아. 다만 제가 관종이라 그런 건 좀 즐겼습니다. 그리고 근무나 불침번도 당연히 안 썼습니다. 헌파대는 타 부대로 취급해서 불침번 근무에 포함이 안 되었던 부분과 운전병이라 졸음운전하면 안 된다는 이유로 근무 열외되었습니다. 그리고 초반에 얘기했던 여유 시간이 많이 있다 보니 공부할 시간이 매우 많이 있다는 게 장점이겠죠. 전 군생활을 하면서 3개의 자격증을 취득했습니다. 근데 공부 좀 열심히 많이 하긴 했나 봐요. 한국사랑 컴활이랑 토익 이렇게 땄다고 해요. 허나 장점이 있으면은 단점도 존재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부대 시설이 후졌다. 사단은 좋은데 예하 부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후졌다고 해요. 두 번째는 머리 손질이 귀찮음. 야, 군인인데 머리 손질이 귀찮대. 왁스칠이 레알 귀찮다. 아침에 부지런해야 함. 세 번째, 계절 바뀌면 옷 바꾸기가 귀찮습니다. 여름에서 겨울 되고 겨울에서 여름 되면 또 옷도 두껍고 얇게 계속 계속 바꿔 입어야 될 거 아니야. 네 번째로는 같은 생활관 아저씨들이 자꾸 뭐 사와달라고 시킴. 왜냐면은 밖에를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냥 편하게 들락날락 하잖아. 다섯 번째로는 가끔 몇몇 아저씨들 지들 외출 외박 때 입을 사복을 빌려달라고 함. 군복보다는 사복을 입으면 좀 더 편하고 좀 친근하게 더 이제 다가갈 수 있을 거 아니야. 예를 들어 <laughs> 여성분들한테. 그러니까 그 사복을 이 친구한테 빌려달라고 하는 거야. 하지만 이 친구는 절대 빌려주질 않았고. 그리고 마지막 단점으로는 사건이 빡센 게 터지면 철야할 때도 있다. 정말 마지막에 본인의 업무를 얘기를 해준 거야. 만약에 사건 터지면 철야하는 거. 본인의 업무를 단점이라고 써놓은 거야.
사복경찰이라고 하는 게 맞나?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사복경찰이라고 한번 들어본 적이 있는 것 같긴 한데, 뭐 어쨌든 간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헌병 파견대로 이 보직 자체가 그 여단에 4명밖에 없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뽑히기가 굉장히 좀 쉽지가 않을 것 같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들어간다? 바로 군생활 끝나는 거야.